아 진짜.
아우, 징그럽다 징그러.
인형이 빛나 봅니다.
그냥 한조 쓸까요?
저기가 아마 저기 뭐 나올라나?
오케이.
저기도 한조 쓸 것 같은데? 저기 한 조맥 이렇게 나올 것 같기도 하고.
근데 파라도 좋아해가지고 파라 나올 수도 있어요.
힘쓸 것 같아.
어, 파라.
수비 파라는 너무 카운터 맞기 너무 쉬운데? 그렇게 하려나?
아,
파라는 그거 우리가 보고 나서 바꿔서 잡아도 돼.
그치.
예, 한가해.
저희 뭐야, 하트 오빠가 너무 인형 뽑기 잘해가지고 그것 더 잘 노리려고 입구에서.
그러니까.
아니면 우리도 대치 안 하고 그냥 우리도 한 번에 들어가는 거 좋고.
어, 저번에 그거? 루슈?
아, 그거 뭐 제가 하자고 했던 그거요?
고? 고? 어, 고?
아, 오리사 하면 되겠네.
고?
솜브라 해볼까요?
아니.
오케이.
아니래. <laughs> 와.
<laughs>
흰둥이가 이렇게 자기 의견 피력한 거 오랜만이야. 하지 말래.
<laughs>
정확한 의사 표현이.
어어어.
이거 그냥 뭐 평범하게 가실 거예요?
저번처럼 이렇게 넘어가는 거 아니면은.
저 상관없는데?
평범하게. 아니, 그거 루슈 우리 3탱에 루슈 갔었잖아.
네.
오른쪽 들어가서.
아, 그 들어가는 거요?
어.
근데 이번에 호그가 있어서.
아, 그러면 제가 그 저거가 있죠. 그게 애매한.
그거 하려면 리퍼가 낫지 않나?
뭐야, 어떻게 할 거야? 10초 남았어.
일단 난 라인 할게.
저는 그냥 할게요.
그 왼쪽 위로 올라가는 거 그거 하자는 거 아니었어요?
저는 호그.
아니.
오른쪽으로 돌았던 거, 오른쪽으로 돌았던 거. 윈디 쓴 거 말고.
아, 오케이.
오른쪽으로 갑자기 들어갔던 거.
뭐야, 할 거야 말 거야 그거.
거꾸로 한번 해봅시다.
뭐야? 어이씨, 빨리 말해. <laughs>
그냥 go.
아, 그냥 go, 그냥 go.
아, 뭐야, 야, 야, 다시 안 하던다 그러면.
네. 아, 이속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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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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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메이 있다, 와.
나
아, 이거 너무하네.
야, 여기 누가 아픈데 우리?
메이라니.
벌써?
겐지 겐지.
야, 이거 파라 가자, 파라. 겐지야, 겐지.
예. 네, 잠시만요.
상대 딜러 겐지야.
호그 끌.
잠시만요.
겐지 왼쪽.
바꿀게요.
Nice.
좀만 기다려요.
Nice, nice, nice!
컷.
나이스, 나이스.
들어갑시다 그냥. 저 갈게요.
야야, 이거 메이 벽 뺄게. 잠시 기다려봐. 메이 벽 뺄게.
제가 뺄게 제가. 아, 됐다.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호그 안 돼, 호그 안 돼, 호그 안 돼. 좀만 더 버텨, 좀만 더 버텨. 제발.
뒤에 내디겐지, 내디겐지,
아, 살렸다.
라이컷.
내디겐지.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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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나 죽었어. 어.
야, 라인 살렸어, 라인 살렸어, 라인 살렸어. 뒤에 라인 살렸어, 뒤에, 야, 뒤에, 뒤에.
됐어 됐어 됐어.
힐러 없어, 우리 힐러 없어, 우리 힐러 없어요.
하나씩 봐야 돼. 겐지도 컷이야. 하나씩 봐, 하나씩 봐.
라이컷.
Nice, nice, nice.
포커싱해, 포커싱해,
힐러 없다, 힐러 없다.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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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포커싱해.
메이, 메이, 메이 하나, 메이 하나, 메이 하나.
메이커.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뭐 있는 것 같은데? 호건다.
보건데.
아, 나 피가 없는데 지금?
기다려요. 나 가는 중.
빨리 가서.
포커싱 하면 돼, 포커싱 하면 돼.
어, 야, 오바야.
피가 없는데?
주다.
잠깐만, 조금만. 오빠 뒤로.
호그 처리해야 돼.
우리 왔어, 우리 왔어, 우리 왔어.
빨리 해야 돼, 처리.
아, 나 무서워서 못 가겠어. 야! 어! 어, 됐다, 됐다.
나이스.
겐지.
무서워.
팩이다, 팩이.
겐지 피, 겐지 피.
막아야 돼.
힐 밴, 힐 밴, 필이야, 필이야.
아, 제발, 제발, 제발.
아니, 이걸 왜 우리 나 쪽으로 밀어.
아, 오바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하나. 나이스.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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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나?
나이스, 나이스.
저기 앞에, 아, 뭐야.
아, 나 진짜 미쳤어, 오빠.
야, 이거 솔직히 라인 캐리 아니냐?
인정, 인정.
<laughs> 무서워서 못 가겠대잖아.
라인 캐리 인정.
메이 메이 메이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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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잡고 가야 돼요. 무조건.
아.
무조건.
메이 못 잡나?
메이 메이.
메이 못 잡나? 메이 못 잡나? 못 잡을 것 같은데?
못 잡아요, 이거?
이걸 왜
안 돼.
야, 오른방, 오른방. 방 안에, 방 안에.
여기, 여기.
어딘데
아,
에반데, 이거?
거기?
야, 도망갔다.
잡아야 돼요.
도망가.
도망가는 거.
아, 에이.
여기 있는데? 아직 여기 있는데?
아니, 있어, 뒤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잖아.
2층에 있어, 여기.
뒤에 있어, 뒤에.
봐봐봐, 그러면,
내가?
같이 잡아야 돼, 같이 잡아야 되는데. 메이 다시 돌아가.
근데 지금 메인 너무
얘 어디 갔냐?
메이 오른쪽 방 안에, 오른쪽 방 안에.
어그로 끌렸어요.
야, 아직 방 안에, 아직 방 안에.
얘 잡고 가.
갑시다, 같이.
<laughs> 뭐 하는 거예요 이거?
더 났어, 더 났어요.
<laughs> 야, 잡아 이거 이씨.
어?
쌉니다, 쌉니다, 쌉니다.
뺐다.
또 뺐다, 또 뺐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나이스.
하열.
메르시 필, 메르시 피아카, 메르시 피아카, 메르시 피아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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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나이스, 나이스, 그냥 가, 들어가.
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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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라인 컷. 이거 뒤에 겐지, 2층 겐지, 2층 겐지.
초월 빠지고.
헐.
Heal ban, heal ban, heal ban, heal ban.
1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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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겐지 뒤에,
뒤에 겐지.
겐지.
겐지 뒤에.
2층 겐지예요, 이거.
저 여기 올라가 있을게요.
트레, 트레, 트레.
겐지 필, 겐지 필이야, 겐지 필이야.
우리 용 있다.
아, 뭐야. 아나 없어요. 살린다, 살린다.
제발. 아, 영화다.
아, 이거 한 거 못 먹나? 아.
까비, 까비. 이거 저 이제 자리야 꺼내야 돼요.
에이.
이거 뭐 어디 드실 거예요, 위에? 저 이거 브리기트 해볼게요, 이거.
브리기테를, 아, 겐트네.
야, 이거 우리 그냥 정면 가는 게 낫지 않냐?
3층 쉽게 먹을 텐데? 예, 이거 떨어지게 하는 게 나아요.
정면 가서 밟아서 내려오게 만들자.
호그 2층. 이거 밑으로 정면 갑시다.
갈고리 받았어?
이거 빠졌어요.
빠졌어요. 훅 빠졌어요.
간다, 간다, 간다.
파라 났어요.
살아났어요.
브리기테 나온 거 보고 파라 바로 빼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뭐야, 나.
나 겐지, 나한테 겐지.
했어. 케어했어, 케어했어, 케어했어.
라인 필, 라인 필.
겐지 내가 봐줄게. 야, 뭐야.
아!
미안, 미안, 미안.
망치 하나 빠졌어요.
와, 망치 초대박공이네.
그러니까.
다시 다시 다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거 정면 말고 2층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2층 가세요, 2층.
호그 왼쪽 창문, 호그 왼쪽 창문.
왼쪽?
음파 막아드릴게요.
다시 옮길 거예요, 호그. 다시 옮길 거예요.
파라.
아, 뭐야. 아, 놀래라.
빠졌어요.
갈고리 받았어?
이거 라인 혼자예요, 지금 라인 혼자.
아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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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 왔어요?
겐지가 자꾸 뒤돌아요.
방벽 없어, 방벽 없어.
겐지 뒤도는 거 확인.
아, 뭐야.
아.
케어 좀, 케어 좀.
어, 나 피 없다.
겐지 필, 겐지 컷.
아, 이거.
나이스.
나이스.
나 없어, 나 없어, 나 없어, 나 없어.
살릴게요, 살릴게요, 살릴게요. 부활, 부활, 부활 중, 부활 중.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거점 밟아야 되는데.
이거 저 잠깐만 케어 좀.
지금!
파라카, 파라카.
3층 갈게,
발키리
나이스 파라컷.
3층 갈게.
쓸게요.
거점 밟아야죠.
아, 내려갈게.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2층에, 2층에, 2층에 호그.
컷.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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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아, 초월.
나이스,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둔피 났거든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라인 라인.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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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뭐야.
망치 날렸다, 망치 날렸다, 망치 날렸다, 망치 날렸다.
나이스, 오케이,
파르시, 파르시, 파르시.
파라.
자리야 궁 안 아껴도 돼요.
파라 짤.
나이스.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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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아, 뭐야.
부활.
위도 나왔어, 위도 나왔어, 위도 나왔어, 위도 나왔어.
위치, 위도 위치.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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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막았다.
나이스.
아, 나
와.
저 자리 개꿀잼이에요. 아무도 안 봐. 이렇게 잘해.
와, 이거 아나 프리 자리 잡은 거 보고 위도 바로 가져나왔어.
<laughs>
우리도 그런 픽을 해야지.
이거 수비 이거 루시우를 밀고 들어올 거 어떻게 대처할까요?
걔가 센스가 좋았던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하지?
어.
아, 루시우를 밀고 확 들어올 텐데.
토리사 한번 쓸까요?
이것도 그냥 브리기테 쓰는 게 어때?
아니야, 이거 쟤들이 막 밀고 오면 내가 그냥 shift 아무 때나 써도 한 명 박히거든? 걔만 잡고 가자 일단. 그리고 나머지 다 보내줘 그냥. 어? 더 좋은데?
더 좋은데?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예리하게 깔아라.
네. 그리고 애들 다
이거 걸릴 수밖에 없게 하는 게 하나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애들 이속키오 다 들어갈 때 딱 하나 뒤에 걸리면 그거 포커싱하고.
파라 나올 거 생각해.
근데 파라, 아 근데 저 이거 정크하는 거 파라를 뒤뚱이한테 맡긴다 두 번.
이거 파라 근데 뒤뚱이가 잡아야 돼. 어.
아, 숨 막혀. 아, 근데 저기가 밀고 들어와줘야 이거 걸리는데.
아니면 방벽 싸움이라도 도와줘 일단.
네, 근데 저기 하트 형이 라인 방벽 뒤에 숨어서 갈고리 쓰잖아요.
네.
일단 먼저 깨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그리고 계속 근데 하는 게 너무 앞에 나가서 죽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니까 한 이쯤 넘으면 걸리거든.
위도우도 생각해. 이거 밀고 들어와서 위도우 프리 딜 각 주는 것도 생각 좀 해야 된다.
네.
오케이 오케이.
위도우 있으면 우리 여기 이쪽에 많이 모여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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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여기서 싸워야 돼, 여기서.
그럼 아예 밀고 들어온 거 생각하고 그냥 저쪽 반대편 2층 먹고 있을까요?
뒤에서 싸워요.
너 편한 대로 해.
그것도 나쁘지 않아.
그럼 아예 그냥 가 있을게요.
한 이쯤이다, 이쯤 확실하다 이거.
정크 있는 거 보여주지 마봐.
뚱이 얼굴 보여달라면 얼굴
<laughs>
네.
보여줘야 돼.
오케이.
각재는데?
저 약간 2층에 있을게요.
그것도 각재는데? <laughs>
<laughs>
겐지, 겐지, 겐지.
겐지 겐지.
아,
밀고 온다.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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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컷.
루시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나, 호그 좋아, 호그 좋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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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라인 필.
호구, 이거 방 안에.
겐지, 파라 있어, 파라 있어, 파라 있어, 파라 있어.
겐지까지 안에.
저 튀겨.
파라 위에, 파라 위에, 파라 위에.
네, 어디, 파라 위.
여기 위에, 여기
나이스.
나이스.
위에, 여기 머리 위에, 머리 위에, 머리 위에.
메르시 잠깐 케어 좀요.
파라가 어디 있어?
파라 잡을게요.
여기, 여기, 여기 있었어, 여기, 여기, 여기.
메르시 나 케어 좀.
오케이. 케어했어, 케어했어.
파라 부조화야?
파라 컷.
계속 부조화. 나이스.
나이스.
홈런 쳤다, 홈런 쳤다. 뒤로 뒤로.
이제 한 이쯤에 넣으면 되겠다.
들어갈게요. 부활했어요.
저
파라 부활.
바뀐 거 없어?
다시 들어가요. 저 다시 아까 2층 가요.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자리 잡아.
파라 있어요, 파라 와요.
호그 앞에.
파라 먼저 부조화예요. 파르시에요 이거.
아, 뭐야.
파라 부좋아, 파라 부좋아, 파라 부좋아.
파라컷 파라컷.
나이스.
들어온다 이거.
안개
못 들어와, 못 들어와, 못 들어와, 못 들어와.
오른쪽 뒤에 겐지 들어왔어.
뭐야, 호그 들어왔어, 호그 들어왔어, 호그 들어왔어, 호그 개피, 호그 개피, 호그 개피, 호그 짤, 호그 짤.
오른쪽 뒤에 겐지 들어왔어요. 말했어요.
라인 들어왔어, 라인 들어왔어.
얼굴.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뒤에 힐러
형, 루시오 컷이에요 이거 루시오. 망치 조심.
포커싱 하면 돼요. 포커싱
어, 나이스.
컷, 컷,
라인 부좋아야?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라인 잡고
메르시 떨어졌어.
왜 라인 날라다니냐?
컷, 컷.
메르시 자살했고.
왜 파라, 파라 부좋아, 파라 부좋아, 파라 부좋아.
파라피 몇이에요?
몰라, 많아.
그래?
누나 이거 순신님 이거
<laughs>
잘해, 잘해놨어요.
겐지궁의 초월 아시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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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 겐지 궁수 오면 저 초월 그쪽 달려갈게요.
잘해놨어요.
어야, 야, 아파. 어, 파라가 나만 봐.
겐지 궁 찼을 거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나왔어요, 자리야.
오케이, 하튼 형 자리야.
발키리 쓸게요. 셋.
파라가 나만 봐, 파라가 나만 봐.
하나.
아, 뭐야.
겐지 뒤에, 겐지 뒤에 부좋아. 겐지 돌았다, 겐지 돌았다, 겐지 돌았다. 이거 메르시
메르시 보는 중.
네.
갑자기 메르시 부좋아.
흰동아 파라 뒤에.
순신님 뒤에 겐지 도는 거 조심.
파라 머리 있어요, 지금.
어, 겐지 돌았어. 다 봤어, 봤어.
제가 보고 있긴 해요.
저기 겐지 저기 있어, 저쪽에, 이쪽에, 이쪽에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자탄 자탄
아, 네, 확인, 확인.
제가 보고 있어요. 제가 보고 있어요.
나 방벽 채울게, 방벽 채울게.
자탄 왔어요. 다음 턴 자탄.
겐지 아이디로 아이디로
네.
오케이, 오케이.
아이디로 겐지 아이디로.
어, 아이디로, 아이디로.
오오오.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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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들어.
가자, 가자.
겐지 저물어요 지금. 겐지 뒤에 나왔어.
나이스.
어쩔 수 없다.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컷.
살려줘야 돼.
나이스. 어, 이거 뭐야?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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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자리야, 자리야.
거점, 거점, 거점,
와.
루시우.
거점, 거점, 거점 뭐야?
루시운가 보다.
이거 살려보내줘. 나이스.
아, 이거 겐지궁 있는데. 아, 망.
아, 이거 노로야 욕하겠다 이거. 아,
괜찮, 괜찮.
나 이거 겐지궁 한번 찍어볼게.
괜찮 괜찮. <laughs>
겐지궁 한번
오케이, 오케이,
이거 눈
찍어볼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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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마주치고 한 1초 있었어요.
이거 넣었어?
이거 겐지궁 나오면은 궁 때려 박자.
네, 아, 나 잠깐 죽는다 이거.
어, 야야야.
이거 더 밟을 텐데 저거?
파라 부좋아, 파라 부좋아.
안 밟나? 밑에
1분 20초.
비트 들어온다,
쓰고 들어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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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비트 치고 들어온다, 비트 치고 들어온다.
뒤쪽 얼굴! 뒤쪽 얼굴!
겐지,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막 들어온다.
아니에요.
겐지 피백, 겐지 피백, 겐지 피백, 겐지
파라 어디 있었어?
아, 어, 네, 그거 메르시가 피 채웠어.
피백이야.
아, 도망가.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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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어, 도망가.
빠르게 빠르게 빼.
와, 파라 에반데.
얼굴 붙여주세요.
저 맥크리 쓸까요?
저기 그 이 픽 바꿀 거예요 이제. 바꾸는 거 보고. 안 바꾸면 이거 내가 바꿔야지 그럼. 더 밟았다 누구 이거 늦게 와요?
겐지
파라
자탄 조심.
오른쪽, 겐지 오른쪽.
안 빼네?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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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오른쪽에 파라 돌았어요.
라인 좋아.
뒤뚱아 이거 파라만 좀 봐줘. 뭐야?
오케이 확인.
자리 개피, 자리 개피.
라인
자리야 컷, 자리야 컷.
파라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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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컷.
부좋아, 라인 개피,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오케이, 라인 안 보여.
오빠, 오빠, 얼굴!
겐지 날아계시 나 케어줘.
루시 부좋아, 루시 부좋아.
겐지 겐지.
컷, 컷, 컷. 겐지.
이거.
겐지 부좋아.
메이시, 메이시,
아, 쟤 어디가?
도망갔어, 도망갔어.
메이시.
이거 메르시 혼자 있는데?
나이스.
나이스.
이거 루시우 저기 빼야 될 텐데 안 빼네.
얼굴!
파라 안 뺐는데?
뒤쪽에 얼굴!
아, 리퍼다, 리퍼나.
리퍼 나왔어요 리퍼.
그럼 내가 파라 들어야지 그럼.
저 이거 위도우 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 이러면.
아, 나 파라 할 거야 이거.
아, 오케이.
리퍼.
파라 볼 거 없다.
호그 다시 나왔다.
파라?
호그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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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파라, 저 파라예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발키리 on.
2층 조심.
너 인형 뽑기 조심, 인형 뽑기 조심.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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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4분.
저 이거 아예 그냥 거점 내려가서 할게요 이거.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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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호그.
2층 다 2층 다 2층.
아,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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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다 2층, 다
갈고리 빠졌.
훅 빠졌어요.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부조화.
뒤리퍼.
알았어.
발키리.
저 겐지한테 물려요. 겐지한테 물려요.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야, 겐지 부조화야.
케어했어, 케어했어.
겐지 필이야.
루시오 개피거든요 이거.
겐지 2층에.
루시오 부조화, 루시오 부조화, 루시오 부조화, 루시오 부조화.
리퍼 형 위에 겐지 봐줘야 돼. 리퍼 형 위에 겐지.
부활.
이거 아, 죽는다 이거.
나
겐지 필. 겐지 필.
아이고.
겐지 필.
아, 이거.
아, 큰일 났다.
판 주고 가자.
이거 지금 들어가도
아, 일단 가더라.
아, 늦겠다 근데.
늦을 텐데 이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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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하다 시간.
아, 아깝다. 아, 우리 A 잘 막았는데.
까베, 까베.
까비, 까비.
어떻게 가지 이거?
아,
이거 A 때 아까 공격할 때 경환이 뭐 들었었죠?
뭐였더라? 하도 난전이라서.
겐지 있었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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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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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도 있었어.
아, 그거 너 하트형 끈 게 대박이었어.
아,
맞아요.
처음에.
맞아 맞아. 처음에.
어.
진짜 잘 끌었다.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아, 겐지 호그 미쳐 부르겠다.
아,
장난칠 시간 없다.
박수.
아 근데 우리 계속 겐지공 하나에 다 뚫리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근데 저기가 들어올 때 루시우 궁 키고 겐지 궁 키고 <laughs> 이러고 들어와서 그리고 발키리 키고 막 이러니까.
맞아요.
맞아.
3분.
네, 화이팅.
저기 화카리가 되게 잘 들어왔어.
화이팅, 화이팅! 밀어버립시다. 뭐가 있나? 뒤뚱 한번 봐줘.
보이지 않는 것을
라인.
라인 일단 있고.
겐지.
오야, 오야.
그래 뺐어 그래. 마이클.
나이스.
아,
아 뭐야? 아 진짜.
어, 야, 아, 힐 주고 있었는데. 뭐 재워놨다.
아이고 나 죽었다.
와, 이게 끌린다고? 와, 나이스.
언니 케어했어요, 케어했어요.
아우, 겐지, 아.
아깝다. 아, 용환이 저거 자꾸, 날카로워.
저 브리기트 한번 할게요 이거.
아하. 겐지 머리 위에 있어요, 제 머리 위에. 자꾸 와리가리 하네.
어이,
용의
왔어요?
겐지 딸딸이.
눈으로 봐.
너무 짜증나 버리고.
위에 겐지.
호두컷, 호두컷.
아, good.
안 돼.
둘컷, 둘컷.
나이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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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이스. 하나 살렸어.
힐러 살렸어, 힐러. 뒤에 겐지 도는 거 조심. 왼쪽에 겐지.
위에 겐지.
겐지 개피 겐지 개피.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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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밴 호그 힐 밴 호그 힐 밴.
아, 우리 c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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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e.
호그 재웠어. 호그 재웠어.
발키리.
나이스.
다 거점 먹고 있어요.
겐지 어디 있거든 겐지? 겐지 어디 그거? 네?
발키리 발키리.
오케이, 뻘궁 뻘궁 뻘궁.
발키리 발키리.
빠졌다, 발키리 빠졌다.
빨발캐리.
갔다 올게요, 여러분. <laughs>
뭐야, 저게.
뭐 하는 거야?
이거 거점 들어와 주세요. 거점 들어와 주세요.
야, 메르시 개쩔어. 아, 아깝다. <laughs> 야, 메르시 먼저 하늘 너무 하늘 위에 있어.
어우.
이거 2층에 맥크리만 좀 견제해 주세요.
<laughs>
프리드라는 거. 아, 3층인가? 2층인가?
팔아놨다.
맥크리 없어요. 팔아놨어요.
이거 정면?
팔아놨어, 팔아놨어.
정면 안 돼. 이거 우리 2층 가야 돼.
똑같아요 아까.
2층 가야 돼.
2층 가야 돼, 2층.
2층 가야 돼. 2층.
2층 가야 된대요.
아까처럼 위에서 쌈 싸먹혀요. 2층 가서 3층 먹고 시작해야 돼요.
오케이. 라인 1층에 있다.
온다.
사운드 들려요.
용의 눈으로 봐라.
나 궁원.
호끌 호끌.
나이스.
아,
망치컷, 망치 캔슬.
망치, 망치사.
됐어요. 용검.
류승룡, 류승룡!
아, 어디야? 얘 왜 이렇게 궁을 돌려서 쓰냐?
나이스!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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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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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부활 좀 부활 좀. 갑시다.
가요.
파란 위에.
파라 파라 위에.
조심.
저 이거 떨어질게 그냥 빨리.
류요.
빨리.
가자.
아, 저 호그, 호그.
와, 뒤뚱이 케어, 뒤뚱이 케어. 아, 잠깐만요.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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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계단에 궁.
호그 재웠어.
나이스.
네, 이거 나 죽겠다 이거 근데.
언니, 언니, 그쪽으로 오세요.
아 뭐야?
어.
안 올라가자 왜?
아우, 파라가 나봐.
야, 리퍼 때려.
어.
나이스.
파라가 나만 봐.
하나씩. 포커싱이에요, 포커싱이에요, 포커싱이에요.
아, 맥크리.
나이스.
Nice. Focusing, focusing. 말해요, 말 너무 하네요.
포커싱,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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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거 맥크리 살아있잖아요?
전원 처치야, 전원 처치.
아, 죽었어, 죽었어, 죽였어. 내가 죽였어.
리퍼 리퍼 나왔거든요?
디바 디바 디바.
Focusing, focusing.
디바도.
포커싱.
뭐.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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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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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루슈, 루슈.
안 돼!
아, 어디가 어디가 얘들아.
어디가, 다 어디가, 다 어디가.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우리 라인에.
맥크리 2층, 맥크리 2층, 맥크리 필, 맥크리 필.
아, 제발. 아.
아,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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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와, 이거 뭐야, 왜.
아, 우리 라인이 돌진 맞아서 뒤로 밀려.
빼자.
<laughs>
우리 안돼 빼면 시간 없어.
아, 그러네. 아. 근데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지금.
전쟁은 계속된다.
아니 근데 빼면 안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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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예, 뺐다가 한 번에 가면 돼요.
어.
이거 흰둥이 형 말고 그냥 우리끼리 가야 돼요. 이거 2층 뭐예요, 2층. 2층에서 한 번에 밀고 들어갈게요.
저 디바로 바꿀게요.
개웃기네.
10초.
아 뭐야?
2층 갈 시간 있어? 2층 갈
이거
가자, 가자.
시간 있어 지금?
이거
2층 갈 시간이 없어.
8,
지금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가야 돼.
빨리 들어가야 돼.
7.
2층, 2층에 리퍼, 2층에 리퍼.
가요.
위 리퍼 2층에 리퍼. 아이고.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리퍼 내려갔어. 리퍼 내려갔어.
부활.
리퍼 켜줘, 리퍼 켜줘.
케어 좀, 케어 좀, 케어
리퍼 힐 밴.
아, 부활 부터.
좀, 케어 좀, 케어 좀.
3층 맥크리 힐 밴, 맥크리, 맥크리.
케어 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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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아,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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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자리, 맥크리 내 자리, 맥크리 내 자리.
흰동아 너 그쪽으로 가면 더 가면 안 돼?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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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석양이
석양
석양 석양. 2층.
아 뭐야? 아 리퍼 공이야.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아깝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까비.
우리 완막합시다.
60%, 60%.
아, 저거 못 민 거 아깝다.
아까 근데 아까 너무 아깝다. 이거 민 건데.
아 석양 소리 리퍼가 안 들렸어.
아.
3대 2. 공수 변경.
아 떴어.
아, 내가 돌진 박혀서 그래. 아.
돌진 바뀌면서 그 호그까지 뒤로 같이 밀려났어.
준비하십시오.
이거 어떻게 할까요?
어깨빵의 위력.
<laughs> 어깨빵 짱이었어 방금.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하지?
아까처럼 그냥 솔저 아까 그 위치 잡을까요? 거기 잡으니까 겐지 계속 접으러 오던데 그냥 돌아서.
아까 좋았어 솔직히.
이번엔 리퍼 형 이거 야 뭐야 정크 말고 딴 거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건 못 들어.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깜짝픽이야 깜짝픽.
파라 나쁘지 않다.
네.
어떤 거 할까요?
힘이 솟는군.
저기 공격 때 호그 쓸 거니까.
적의 공격까지 30초.
자리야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네, 자리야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짜리야 가자 짜리야.
굉장히 자리야 아주 그냥 장난 아니잖아.
제가 왔어요.
뒷동아 얼굴 좀 내밀어 달라 내밀어줘.
네네.
평화가 함께하기.
자, 한번 보자.
네 화이팅. 세 번만 막으면 돼요. 네 번만 막으면 돼. 네 번만.
4, 3,
안 보여. 된다.
오케이 여기 난간까지 그냥 갈게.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우리 여기 라인 밖에서 할게요 여기.
파라 어디?
겐지 겐지 겐지.
호그 호그.
이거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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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들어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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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요.
오른쪽에 겐지 들어왔어요.
겐지 들어왔고. 아 뭐야 나 짝. 오 나이스 방벽 나이스 방벽. 호그 호그 부좋아.
메르시 보여줘. 메르시 피해 메르시 피해 메르시 컷.
메르시 리퍼다 리퍼.
라인 보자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나 피 없어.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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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겐지 컷.
나 부활할게요.
우리
미안해. 아 sorry sorry
뒤로, 뒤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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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해야 할 일이었어.
부활 없어요. 부활 20초.
오케이, 내가 금방 가. 라인은 금방 가.
야 나 좀 태우고 가면 안 되냐?
치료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조금 빼봐.
조금만 빼고 빼고 해봐.
아니,
우리 힐러 한 명 없어.
라인이 없어서 컷 못해.
라인도 한 명 없어.
훨씬 나아졌어.
리퍼 겐지 리퍼 겐지.
나 왔어? 라인도 거의 다 왔다.
이거 또 오는 조합이다.
온다, 온다.
나 와요.
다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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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다개피.
나이스.
다
겐지 부자 겐지 부자. 나 물렸어.
저 컷이에요.
아이고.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예, 제발.
아 어떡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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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이야. 겐지 봐줘야 돼. 나이스. 겐지 봐줘야 돼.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메르시 메르시.
튕겨내기 튕겨내기 튕겨내기.
아.
아, 허영환.
야, 이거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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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야, 솔자 나 데리고 가라 좀.
정면 리퍼 정면 리퍼.
<laughs> 아니,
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나 케어.
야, 뭐야?
자리야 궁 아.
죽지 않아요.
그냥 궁 썼어요, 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일로 일로 다.
나 이거 부활 안 돼?
라인 좋아, 라인 좋아, 라인 좋아.
와, 야!
호그 보자, 호그 보자, 호그 보자.
아, 에반데.
아이고.
아.
나 이거 뺄게.
와, 아깝다.
아, 이거 밀리면 너무 오바다.
아.
저희 겐지 궁 있어요?
있을 거야.
저희 초월 없는데?
되게 빨리.
리퍼 궁 썼어, 저기.
내가 너무 많이 잘렸어.
어떡하지? 디바로 바꿀까요? 차라리?
저기 정면이 좀 봐주세요.
그냥 자리야.
아니야, 너 하고 싶은 거야.
디바, 디바. 어, 너 하고 싶은 거 해. 편한 거 해.
너가 판단해, 너가 판단.
어.
2층.
이거 빨리 바꿔야 돼.
와요, 와.
1층 1층.
빨리 바꿔야 돼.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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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호그 필이에요.
나이스.
겐지가 나무로.
나이스.
겐지가 나무로.
어, 봤어, 봤어.
앞에 가서 리퍼 잡.
살릴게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저 이거 바꿔요 이거. 아, 아니다, 그냥 해야겠다 이거.
야, 바꾸고, <laughs> 야, 말하지.
어, 아, 나 부활 없는 줄 알았어. 아, 근데 어차피 저기 남을 거 없어서 나 이거 해야 돼.
궁 있어요.
강화 중.
부활 18초.
저기 한 번이야, 한 번. 마지막.
부활 15초.
아, 근데
이거 2층에
2층 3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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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층.
없는데?
3층 3층 3층.
2층 간다 2층 간다 2층 간다.
지금 가면 우리 늦을 것 같은데?
저기 아까랑 똑같이 올 거예요.
겐지 옆에 돌아요.
아, 하긴.
3층 올라왔다. 우리 떨어졌대.
라인 혼자, 라인 혼자야.
어, 라인. 우리 라인 케어줘, 라인 케어줘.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피아칼 스치면 죽어. 겐지 스치면 죽어.
어디 어디 있어 어디 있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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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겐지 컷.
라인 좋아, 라인 좋아, 라인 좋아.
와.
나이스 망치.
뭐야 이거 리퍼, 리퍼, 리퍼. 아, 나 초월 탔는데. 버텨줘 제발.
아, 히트.
버티고 있어요, 버티고 있어요, 님. 버텨요, 이거.
호그가 죽어, 호그가 죽어.
나 초월 탔어, 나 초월 탔어, 나 초월 탔어.
숙여봐, 네.
아, 끌렸어.
아, 나 초월 쳤어.
이거 파라 궁 채우면 된다. 파라 궁 채우면 된다.
저 케어 좀 케어 좀.
케어하고 있어, 케어하고 있어,
파라만 살려 파라만
초월 쓰고
케어하고 있어.
살려.
팔아.
리퍼 2층 리퍼 2층
와.
나이스, 나이스.
리퍼 2층 리퍼 2층 리퍼 2층. 저 옥상 리퍼 옥상
초월에 팔았으면 돼.
엥, 엥.
리퍼 옥상.
나이스. 리퍼 녹았어.
Nice, nice, nice.
탱커 탱커.
겐지 부자, 겐지 부자.
아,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뭐야 이거.
이거 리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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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다필 다필 다필.
진짜 한 10번 말했다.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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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리퍼 필이야.
컷.
리퍼.
야, 메르시.
메르시, 루시우 와요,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루시오 루시오다.
컷.
와, 됐다.
아,
아, 온다 온다 온다.
와요, 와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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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밀어, 밀어.
내가 찍어줄게.
나이스.
<laughs> 내가 진짜 죽였다.
내가 찍어줄게.
최고의 플레이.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아까 그 망치인가?
아, 이거 다 먹은
맞네.
어, 맞아.
거.
이거 맞아. 이거는 엄청, 와, 다 박으셨네?
와, 아니.
진짜?
와우.
5명 동시 처치.
와.